전라남도 교육청이 우수한 전남교육의 사례를 공유하고 미래 교육 환경 변화에 대비한 인재 육성을 위해 일반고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영광교육지원청이 방과 후 교육활동을 통해 학습한 결과물을 선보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학생들은 한 해 동안 갈고 닦은 꿈과 끼를 마음껏 펼쳤습니다. 나주교육지원청과 나주시 그리고 나주의 학부모들은 학습권에 비해 상대적으로 외면받아온 아이들의 놀 권리를 찾아주기 위해서 힘을 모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일반고 수업 방법의 혁신적인 변화를 통해 학생의 소질, 적성, 진로에 맞는 다양한 학습 기회를 제공하며 일반고의 교육력을 높이고 있는데요. 전남의 우수한 교육 사례를 공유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칠 일 여수 유캐슬 호텔에서 일반고, 자율고 관계자들이 참가한 가운데 일반고 교육력 제고 우수 프로그램 운영 사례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발표회는 일 차 심사에서 우수학교로 선정된 열두 개 가운데 연안고, 임자고, 목포 덕인고, 목포 해인여고, 중마고에서 그동안 운영해온 교육활동 사례를 듣는 자리로 마련됐는데요. 학교에서는 발표회를 통해 올해 추진했던 교육 프로그램 가운데 호응이 좋았던 점과 부족했던 점 등을 공유하고 발전 방향을 모색하는 뜻있는 자리가 됐습니다.
미래의 일반고 체제 개편은 우리가 교육 프로그램 활동 중심에서 교과 내 프로그램 활동 중심으로 특색을 살려 미래 중심, 학생 참여 중심 수업이자 과정 중심 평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서울대 권오용 교수는 미래 인재상과 일반고 교육력 제고 방향이란 주제 강연에서 미래 사회에 대비한 핵심 역량을 함양하기 위해 일반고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공교육의 새로운 모델로 주목받고 있는 꿈의 학교가 있죠. 학생 스스로 교육과정을 선택하고 자신의 진로를 탐색해보는 방과 후 학교인데요. 학생들이 일 년 동안 갈고 닦은 끼와 재능을 발표회에서 선보였습니다. 영광교육지원청은 지난 일 일 저마다 으뜸, 모두가 자랑, 내 꿈을 펼쳐라 라는 주제로 이천십칠 영광교육 행복축제 방과 후 학교 성과 발표회를 실시했습니다.
법성중학교 관악합주단은 발표회에 앞서 영화 시스터 액트 주제곡 I Will Follow Him을 연주해 축제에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방과 후 학교 발표회에는 유초중학교의 다양한 장르의 공연은 물론 작품 칠십여 점을 전시하면서 한 해 동안 배우고 익힌 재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행복축제를 계기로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친구들과 열심히 한 연습을 이렇게 공연으로 표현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이와 함께 학부모 동아리는 참가자들과 학부모에게 공예 체험과 음식 체험 활동의 기회를 제공해서 행복한 화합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요즘은 초등학생도 치열한 경쟁 속에 하루에 한두 시간조차 뛰어놀지 못하는 게 현실이죠. 학생들에게 놀이를 가르쳐 주겠다며 나주교육지원청과 나주시 그리고 학부모가 함께 손을 잡았습니다. 나주교육지원청은 지난달 십구일부터 이달 말까지 나주 관내 유초중학교 서른세 곳 학생들을 대상으로 얼쑤 찾아가는 나주 놀이학교를 운영합니다. 놀이학교는 나주교육청 놀이문화 학부모 지원단, 나주시 관광문화과와 연계한 사업인데요. 학생들의 놀 권리를 회복하고 다양한 체험을 통한 바른 인성과 사회성, 창의성 등 미래 핵심 역량을 기르고 행복한 학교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수업은 나주시 전래놀이 문화연구회 순례 강사 두 명과 나주교육청 학부모 전래놀이 강사 한 명이 한 팀이 돼서 진행됐습니다.
실트기로 하면서 퐁당퐁당 하면서 손바닥을 치면서 친구들이랑 우정이랑 협동심이 많이 쌓인 것 같아요.
학생들은 이십사 절기 윷놀이, 고누, 실뜨기 등 전래놀이를 배우고 경험하며 놀이의 즐거움과 소중함을 배웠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십일일 목포대학교 칠십 주년 기념관에서 전남교육 미래와 만나다라는 주제로 이천십칠 무지개학교 작은학교 축전을 개최했습니다. 축전은 지난 칠 년 동안 운영해온 무지개학교 성과와 작은 학교 희망 만들기 실천 사례 등을 공유하고 향후 발전 방안에 대해 모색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참여마당에서는 무지개학교 백여 개와 작은 학교의 자료 전시, 교사와 학생들의 자유공연 한마당, 학부모 먹거리 한마당 등 다양한 볼거리가 마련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사일 무안 회산백년지 일원에서 학생 독립운동기념 제삼십 회 전라남도 교육감기 단축 마라톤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회 결과 월야초의 심우진 외 여섯 명 학생이, 특수학교부와 교육가족부 종별에서는 영광육상연맹의 박준규, 장흥초 김다혜, 소림학교 배정민 참가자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또 단체 우승은 영광교육지원청이 차지했으며 무안이 준우승, 해남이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구일부터 이틀 동안 여수 히든베이 호텔에서 이천십칠 년도 하반기 시도교육청과 교육유관기관 홍보 담당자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워크숍에서는 각 기관의 홍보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효과적인 홍보를 위한 전략 등을 논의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팔 일 비즈니스실에서 산악인 엄홍길 대장과 김홍빈 대장을 희망 전남교육 명예대사로 위촉했습니다. 국악인 박일희 씨와 탤런트 최수종 씨에 이은 명예대사 위촉으로 전남 교육 홍보에 기대를 모았습니다. 두 기관은 내년부터 운영될 히말라야 희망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학생들의 도전을 돕기 위해 전문적 산악훈련 등 정신적, 신체적 훈련을 지원하게 됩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이일 삼기초등학교 영어체험실에서 학교 문화혁신, 무지개학교 일반화 이해를 주제로 무지개학교 학부모 아카데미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연수는 허성균 장학관이 무지개학교의 필요성과 정의, 역할 등에 대해 설명하고 학부모와 함께 앞으로 전남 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마치 캐스터가 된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아이 공감 찾아가는 학부모 토크 콘서트가 지난 칠일 도내 학부모 삼백삼십여 명을 대상으로 광주 남구 문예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왜냐면 어, 직업을 선택할 때가 되면 아까 감독님 말씀
콘서트는 경제학과 우석훈 박사의 사교육에 관한 강의에 이어 전남대 유아교육과 김영옥 교수와 교사, 학부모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인재 육성을 위한 방안을 주제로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네.
참가자들은 자유롭고 다양한 의견을 주고받으면서 아이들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성교육지원청은 지난 팔 일 낙성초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작은 학교 대상 찾아가는 과학체험 한마당을 운영했습니다. 학생들은 평소 접해보지 못한 소프트웨어 프로그램과 육면체 만화경, 하프미러의 비밀 등 새로운 체험을 통해 과학과 친해졌습니다.
한편 찾아가는 과학체험 한마당은 보성 관내 작은 학교 가운데 희망학교 십여 곳을 선정해 과학부스 체험과 과학 소프트웨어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여수교육지원청이 관내 교무 행정사를 대상으로 건강한 나, 행복한 학교라는 주제로 힐링 워크숍을 실시했습니다. 워크숍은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가는 데 밑거름이 되는 교무 행정사의 사기를 진작시켜서 건강하고 행복한 학교 문화를 만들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참가자들은 장성 편백숲길 걷기, 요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하면서 업무에 지친 몸과 마음을 재충전했습니다. 흔히 세상을 거울에 비유한다고 하죠. 내가 세상을 바라보고 웃으면 세상도 나를 보고 웃는다고 합니다. 세상을 향해 자주 많이 웃다 보면 세상도 우리에게 거울처럼 활짝 웃어주는 날도 오겠죠. 오늘도 많이 활짝 웃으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어의 김원영이었습니다.